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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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안님 자기소개 좀요. 희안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조직원들 다 쳐맞고, 아, 야쿠자 길드구나. <laughs> 아까 이 사람도 야쿠자 길드였네. 중국 던파 골드 다 찍었다고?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사실 소울은 실력 어느 정도만 돼도 바로 합격이거든요. 진짜 기대합니다. 보단 고. 진짜 기대하고 볼게요. 근데 만약 보단한테 바로 진다? 가차없이 그냥 꺼주시면 됩니다. 자, 소울브링어는 진짜 여러분들 정말 죄송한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3초 매너라고 <laughs> 캐릭터인데, 아, 이 소울브링어 고수가 과연 희아님이 소울브링어 고수일지, 과연 여기 스폰빵 멤버에 맞을지 진짜 잘했으면 좋겠어요. 자, 잘했으면 좋겠는데, 오, 달빛백이 좋아요. 아, 근데 콤보 연계가 열파참 바닥에서, 아, 기영섬? 아니, 뭔가 좀 제가 소울 게임은 정말 많이 보고 소울 잘하는 사람은 딱 봐도 사이즈가 느껴지거든? 이분은 2%가 아니라 한 20% 부족한 것 같은데, 좀 뭔가 좀, 아니, 티어가 좀 기대가 되고, 게임 전적도 많으시고, 중던에서 골드4까지 찍으셨다고 했는데, 이거 약간 좀, 아니, 소울도 2단 할만하거든. 상성도. 게다가 보단이기도 하고. 근데 어퍼? 와, 이것도 실수! 근데 진짜 내가, 그쵸, 뭔가 좀 경직된 느낌이 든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 이분이 일챗을 겁나 화려하게 치길래 재미있게 잘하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약간 긴장하신 건가?
자, 하는 말씀과는 다르게 긴장하실 수도 있고, 여기서 어퍼쇼 붙이면 안 돼. 그쵸? 지열로 가야지. 그렇지. 무리하지 말고. 오케이, 잘 빠졌고. 다시 라사 깔아야지. 왜 들어가, 왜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방금 센스, 방금 2단이 눈 쫙 딱 감고 들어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말이 왜 이렇게 더 지냐 오늘. K가 한번 키고 기영선 긁으면 돼. 뭐야? 아, 잠깐만. 근데 이거 이겨도, 잠깐만요. 잠시만요. 손에 너무 땀이, 아니, 잠시만요. 이분, 아니, 이기긴 이겼는데, 잠시만 제가 여기서 한마디 인터뷰 가겠습니다.
희야님 입 멋있게 턴 거와는 다르게 게임 너무 긴장해서 하셨는데요. 한마디 변명 부탁드려요.
아니, 진짜 입 멋있게 터길래, 와, 씨, 소울 초고수 드디어 등장! 유튜브 제목까지 다 생각했거든? 손에 너무 땀이 나서 미끌려서 콤이 안 된다고요? 사실 있던 것도 털려서 매크로 했다고? 자, 인파이터전이 빡센 거 알고 있습니다. 가시죠, 한번.
사탑 가실래요? 남자답게.
Nope. 설사하는 <laughs> 아예 맵 유리한 거 하셔도 돼요. 상성이 안 좋으니까. 자, 3초 매너 하자고? 와, 지열 쳐내는 거 좋아? 여기서 초반에 어퍼쇼, 어? 와, 근데 이분 달빛 빼기를 어떻게 쓰는 거야? 아니, 이분 뭐야, 달빛 빼기. 긴장 얼마나 했길래, 달빛 빼기. 내 소울도 저거 실수 안 한다. 자, 이번엔, 어? 아, 또 실수했어! 아, 중국 서버 해가지고 지금 한국 서버 적응을 못한 거라고? 그럼 또 말이 되는데, 내가 중수업 직접 해보는 느낌에서. 아, 이제 이건 진짜 긴장 문제거든? 왜냐면은 게임을 이렇게 많이 했는데 이번 시즌에 실수, 달빛 빼기는 막말로 저희 어머니한테 제가 소울브링어 일주일만 가르쳐드려도 저거 달빛 빼기 실수 안 해요. 자, 기영섬. 여기서, 아, 어? 아, 브레멘이 있어서 얼었네요? 이제 라사 깔아야지. 여기서 나대면 안 돼. 라사 깔아야 돼? 어, 그 뭐야? 근데 어퍼 갈기는데? 어? 아니, 이상하게 게임은 다 이긴다? 뭐지? 자, 열파참까지? 여기서 안전하게 K가 다 시켜야지. K가 다 시켜야지. 장판 밖으로 왜 가? 어이, 근데 기회를 또 잡아? 어? 아, 게임은 존나 이상하게 하는데 이게 뭐야, 이거?
잠깐만. 상성상 유리한 2단 심판관한텐 정말 어렵게 이기고 상성상 불리한 인파전은 퍼펙트하게 이겼으면서 모든 게임마다 콤보 실수랑 이상한 쇼부. 잠시만요. 순서대로 갈게요. 빙결사전 한번 보겠습니다. 빙결이 일단 안 얼거든 얘들아. 그 부분을 어떻게 극복할지 빙결사전 한번 보겠습니다. 사야 그냥 무시하고 들어올 텐데 맞습니다. 빙결사는 그 캐릭터 컨셉 때문에 그 빙결이 안 걸려요. 오? 야, 이것도 야야야, 뭐 하는 거야 너? 아니 기회 방금 기가 막히게 잡아놓고 또! 아니 기회를 또 기회는 잘 잡아 또 가드도 잘해. 아니 뭐야 이 새끼 진짜. 아니 죄송합니다 참가자한테. 이번 도대체 뭐죠? 아니 긴장도 적당히 해야지. 지금 세 판째면 이제 긴장 풀리만도 됐는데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기회 잡는 건 다이아야 진짜 여러분들. 열파천 방금 센스도 좋았어. K가 타이밍도 좋아요 여러분들. 칼라랑 고대기억 딱 키고 딱 여기서 K가 타이밍 지나갔을 때 구석 가서 오! 라사 잘 까면 돼. 여기서 가드도 좋았고 오오 pinpoint 러시 잘, 달피빼기 카운터까지. 아 잘하는데? 잘하는데? 잠깐만, 잘하는 거 맞긴 맞는데? 아니 콤보는 손볼 게 아니라 이건 달빛 빼기 이런 건 극딜 콤보 이런 것도 아니고 달빛 빼기랑 평타 이런 콤보 실수는 내 긴장 문제거든. 저거는 실수를 할 수가 없는 테크닉인데. 어? 어이 실수했어도 잘해. 아니 개잘 뭐지 이거? 잠깐만요. 아이씨. 이게 뭐가 문제야 이게. 아니 이거 뭐지? 잠깐 이번 개꿀인 게 중국 서버에서 골드 사면은 중국 서버 핑 적응 완료했고 바로 한중전도 낄 수 있는데? 아 이건 다한증 때문에 그래요? 땀 때문에 게임 못하. 아 다한증 소울이라고? 다한증 때문에 그런 거야? 이게 소울이 메카닉 잡기 진짜 힘들거든? 그래서 맵은 제가 배려해 드립니다. 하고 싶은 맵으로 하세요. 게다가 진짜 랭카팡은 여러분들 순수 던파 실력으로 손가락에 뽑혀. 현재 결투장에서 남메카 개 19수입니다. <laughs> 아니 오늘 왜냐면은 랭카팡이 오늘 심사 볼 일이 없는 게 오늘 심사위원 최종 보스. 어? 아니 이거 옛날에 그 귀행가 검계 계신 느낌 나는데? 생어퍼 치는 거? 아, 오퍼 개잘 쳐. 아 근데 여기서 머뭇머뭇. 자, 아니 생어퍼 개잘 쳐. 자, 한콤에 이 상황을 역전할 수 있다. 소울로 메카닉을. 그럼 진짜 여러분들 저 진짜 바지 벗을 수, 아니, 바지, 아니, 어차피 뭐도 벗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진짜로. 제발 좀 잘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이 게임 이긴 게 뾰루기 아니길. 역시 메카닉전 빡세긴 빡세고, K가? 랭카팡은 진짜, 그리고, 뭐? 방금 공중격투도 좋았어. 와, 랭카팡은 벽이다, 근데 확실히. 아, 근데 이분 진짜 애매하네. 아, 모르겠어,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특심 vs 은빛 없이 고. 야, 같은 길드라고 봐주시면 안 됩니다. 소아과 형님 감사합니다.
1차성 다한증은 원인이 잘 알려져 있지 않으나 열이나 감정적 자극에 민감하고 교감신경계에 의해 조절됩니다.
아, 저 형님 근데 진짜 여러분들 의사예요. 소아과 형님. 아, 다한증은 그렇다고 합니다. 아, 저 형님 진짜 여러분들 네이버 보고 친 게 아니라 알고 있는 지식이야, 저 형님. <laughs> 저 형님 진짜 의사거든요. <laughs> 자, 어쨌든. 자. <clears throat> 어? 참고로 소울로 크루는 옛날부터 진짜 소울이 유리한 직업으로 알려져 있는데 요새는 소울들이 크루를 못 잡더라고. 초반부터 너무 빡세게 맞았는데? 끌어오고, 자, 브레멘 깔고 사야 카운터. 아씨. 그래도 여기서 이거 진짜 운영 중에 프로 운영으로 가면 역전 안 되나요? 비포 꺼졌거든? 아, 이거 진짜 너무 애매하네, 얘들아. 이거 진짜 역전은 힘들 것 같고. 아, <laughs> 지금부터 진짜 장판 깔면서 아예 안 맞고 K가 때만 귀영섬 얌체같이 묻히고 닥치고 게임이나 해. 무슨 마지막 발언이야. 자, 그거 사야 그거 주고 바닥 가드는 느낌 좋아. 제가 맞게임 한번 해드릴게요. 맵 하고 싶은 걸로.
손덜덜이 너무 심하다. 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합격, 불합격이라는 멘트를 안 쳤는데 제가 유튜브에 영상 업로드 할 테니까 댓글로 여러분들이 합격인지 불합격인지 여러분들이 써주세요. 민심에 따라 결정하겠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에는 국민투표로 갈게요. 공개 처형이라고? 재판이라고? 아, 그래? 악플 달릴 것 같다고? 아, 그러면 안 할게요. 오케이. 악플 그런 거 상관없다고? 그냥 해달라고? 오케이! 그럼 본인이 괜찮다고 하니까 유튜브 댓글로 한번 민심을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